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 이어서 그 Arnold render 세팅하는 이 샘플링 부분에 있어서 그 제가 디, denoise 부분을 언급을 했어요. Arnold의 그 유틸리티에 보시면 Arnold denoiser라는 게 있어요. noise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third party예요. 그 Maya 외부에 있는 그 어떤 별도의 그 시스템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그 우리 아웃풋한 그 시퀀스를 그 노이즈를 제거를 해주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지금 제가 미리 그 두 개를 아웃풋을 해놨고요. 그 하나는 지금 diffuse가 그 이인 상태, 죄송합니다. 그 diffuse가 이인 상태, 그 다음에 하나는 diffuse가 사인 상태예요. 보시면 자, diffuse 샘플링 이 값 노이즈가 굉장히 심하죠. 그죠? 그 다음에 샘플링 사 값은 노이즈가 많이 제거됐지만 어때요? 아직 노이즈가 많이 남아 있어요. 지금 specular noise도 있고 diffuse noise도 많이 남아 있는 상태이고요. 이거를 그 샘플링 계속 올리다 보면 어때요? render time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ray tracing 방식의 rendering이 중요한 것은 이 샘플링을 올렸을 때 render time 얼마나 그 축소하는 게 아니야, 이 denoiser의 기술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ay tracing을 사용하는 방식의 프로그램들은 이 denoiser가 얼마나 얘가 고유적으로 갖고 있던 그 픽셀의 디테일을 무너뜨리지 않, 않은 상태에서 노이즈를 이렇게 제거해 해 주냐에 대한 어떤 기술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자, denoiser로, 자, 인풋에서 denoise 할 그, 그 시퀀스를 불러오면 되겠죠. Denoise, 자, 이를 먼저 해볼게요. 어, 지금 단일 그 한 장이기 때문에 지금 single frame을 하는 거고요. 시퀀스를 한 번에 통째로 그 denoise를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그, 그 네이밍까지 알아서 자동으로 해주죠. 뭐 선택한 시퀀스의 start end 아니면 전체 시퀀스를 이렇게 그 별도로 시퀀스를 할 수 있고요. 일단 한 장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디폴트가 그 vari, 그 variance가 그 denoising 하는 그 정도 강도고요. 그 다음에 그 denoise 하는 픽셀의 뭐 범위, 그 patching하는 radius 범위, 이게 지금 디폴트가 일, 구, 삼 정도 되고요. 지금 제가 테스트한 바로는 너무 많이 뭉개면 얘가 갖고 있는 그 픽셀의 그 quality가 떨어지니까 한 영 점 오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자, denoise를 실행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 이미지를 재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노이즈를 없애는. 자, rendering 시간보다 어때요? 굉장히 빨리 끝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denoise 한 시퀀스 불러와 볼게요. 자, 이게 노이즈 그 뽑아낸 이엑스알 파일이고요. 이게 지금 denoise 한 파일이에요. 보면 어때요? 노이즈가 굉장히 깔끔히 제거가 됐어요. 지금. 그쵸? 음. 지금 자, diffuse sample을 사로 한 녀석보다 어때요? 훨씬 깨끗해졌죠? 그 다음에 텍처가 갖고 있는 오히려 이런 부분은 어때요? 노이즈 때문에 이 텍처의 패턴이 보이지 않았었는데 어때요? 이 노이즈 제거함으로써 텍처의 패턴이 보이게 되죠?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render time save를 위해서 아, 내가 diffuse sample을 어느 정도까지만 사용하면 되겠다라는 걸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 샘플을 사, 어, 그, 요 샘플링 값 사로 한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사까지 똑같은 동일한 기준으로 denoise 처리를 했어요. 자, denoise 하는데 걸린 시간은 거의 비슷하죠, 지금. 자, 두 개가, 요게 지금 샘플링 이 값, 이게 샘플링 사 값에서 한 denoise 값이에요. 육안상으로 실제로 픽셀을 비교해 보기 전에는 어때요? 거의 비슷하죠, 지금. 노이즈가 제거된 상태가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비슷해요. 그럼 결론은 뭔가요? 샘플링 값을 이에 rendering 걸어도 우리가 원하는 최종 아웃풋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샘플링의 어떤 기술력보다는 이 denoiser의 기술력이 굉장히 관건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ray tracing 방식에서는. 그래서 이 denoiser를 사용할 수 있게끔, 자, 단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 지금 자세히 보시면, 자, 이쪽 부분하고 여기에 이 디테일에 어때요? 차이가 좀 발생을 하죠. 그 원래 갖고 있던 텍처가 이렇게 음각이 좀 센 부분들은 차이가 좀 덜 나지만 어때요? 요 부분을 보시면 어때요? 이 텍처가 살아난 디테일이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래서 diffuse를 너무 낮은 상태에서 denoiser만 믿고 해, 해버리시면 어때요? 얘가 갖고 있는 픽셀을 살릴 수 없다는 부분. 그래서 어느 정도 diffuse sample을 갖고 denoise를 해주셔야 그 그림이 이렇게 흐릿하게 뭉개지지 않고 살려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점은 무조건 샘플링은 그냥 디폴트로 낮춰서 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어느 정도 노이즈를 제거를 해 주셔야 denoise에서 해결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주의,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Denoiser를 할 수 있는 거는 EXR 파일밖에 없어요. 그 다른 뭐 JPEG, PNG 이런 거는 절대 되지 않아요. EXR 폼이어야 되고 분명히 merged AOV layer가 multi layer가 쌓여 있는 EXR 파일이어야만 해요. 그래서 최종 아 그 오리지널 원본을 아웃풋 할 때 EXR 파일 폼, 그 다음에 merge 에이오브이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 분명히 되어 있어야 돼요. 이엑스알이지만 merged 되어 있지 않고 single layer 있는 denoiser 유틸리티가 작동하지 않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noise를 사용하시려면, 자, 요 denoise를 사용하시려면 에이오브이에서 output denoising 에이오브이가 체크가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돼요. 유틸리티를 사용하실 때는 이 두 가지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업하셨더라도 denoise가 안 먹을, denoiser 뭐 해서 작동은 되긴 하는데 아웃풋에 반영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부분 굉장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엑스알이 된다는 거, merge, merge 되어 있는 AV 되는 거, 그 다음에 output denoising 에이오브이를 체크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음, 그거 좀 주의하셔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 샘플링을 어느 정도 기준으로 해서 denoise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의 그 아웃풋의 어떤 픽셀의 디테일 정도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해 보시면서 최종 아웃풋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그 아웃풋한 그 EXR 시퀀스를 denoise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